윤증현 기획재정부 장관 내정자에 대한 인사청문회에서 여야는 부인과 딸 명의의 투기 의혹 등을 놓고 공방을 벌였습니다. 쌍용자동차의 법정관리 신청이 받아들여져 본격적인 회생 절차에 들어가게 됐습니다. 민주노총이 성폭행 파문에 대해서 국민들에게 사과하고 해당 간부를 해임했습니다. 용산 참사를 수사하고 있는 검찰은 용역업체 직원들이 사고가 난 건물에서 불을 피운 사실을 확인하고 사법 처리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이상 이 시간 주요 뉴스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윤증현 기획재정부 장관 내정자는 오늘 열린 국회 인사청문회에서 추경을 편성해서 경기를 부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야당 의원들은 윤 내정자 부인의 농지 구입 경위와 증여세 탈루 의혹 등을 집중 추궁했습니다. 김중호 기자입니다.
오늘 국회 기획재정위에서 열린 윤증현 기획재정부 장관 내정자에 대한 청문회에서 윤 내정자는 추경을 편성해 경기를 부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3%로 잡아놓은 정부의 올해 우리나라 경제 성장률 전망이 유효성을 갖기 어렵다며 올해는 플러스 성장이 목표가 될 것이라고 답변했습니다.
적어도 금년 경제 성장률이 마이너스로 갈 것이다 하는 것에 대해서는 동의하십니까?
정부가 최선을 다해서 금년도 마이너스 성장에서 벗어나도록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야당 의원들의 도덕성 검증도 계속됐습니다. 윤 내정자의 부인이 경기도 양평에 372평의 농지를 구입한 사실을 놓고 야당 의원들은 강남에 거주하고 건강도 안 좋은 부인이 직접 농사를 지을 수 있겠냐며 다그쳤습니다.
소위 말해서 전원주택단지로 된 겁니다. 그래서 이것은 분명히 농지법 위반입니다. 장관님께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래서 저희 집사람 그 가슴에 병을 앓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 가서 나머지 여생을 보내고자 지금 거기서 그걸 산 것입니다.
또 윤 내정자의 딸이 주택을 구입하는 과정에서 윤 내정자가 자금을 대주고 증여세를 탈루한 것 아니냐는 의혹도 제기됐습니다. 국회에서 CBS 뉴스 김중호입니다.
쌍용자동차의 법정관리 신청이 받아들여짐에 따라서 쌍용차는 법원이 지정한 공동관리인 중심으로 회생의 길을 모색하게 됐습니다. 서울중앙지법 파산사부는 쌍용차의 기업회생 절차 개시 결정과 함께 이유일 전 현대차 사장과 박영태 쌍용차 상무를 공동관리인으로 선임했습니다. 회생 절차 개시가 결정됨에 따라서 최대 주주인 중국 상하이 자동차 등 주주들의 경영권 행사가 금지됩니다. 업계에서는 쌍용차 회생을 위해서 혹독한 인력 구조 조정이 뒤따를 것으로 예상하고 있지만 노조가 대량 해고에는 반대한다는 입장을 분명히 하고 있어서 회생까지는 험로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민주노총의 성폭력 파문과 관련해서 해당 간부를 영구 제명시키고 대국민 사과문을 발표했습니다. 조기호 기자입니다.
성폭력 파문이 일파만파 확산되자 민주노총은 국민에게 진심으로 사죄드린다며 모든 것을 책임지겠다고 밝혔습니다.
민주노총 내에서 이러한 성폭행 사건이 발생해서 국민 여러분께 심려와 실망을 끼쳐드려서 정말 죄송하고요.
민노총은 특히 성폭력 파문을 일으킨 핵심 간부 김모 씨에 대해 조합원 자격을 영원히 박탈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나 성폭력 사태와 관련해 지도부 총사퇴가 계속 거론되는 등 온건파와 강경파 간 갈등은 좀처럼 가라앉지 않고 있습니다. 오늘 새벽 전격 동반 사퇴한 허영구 부위원장 등 4명의 부위원장은 회의에 참석조차 하지 않았고 지도부 총사퇴 요구를 굽히지 않고 있습니다. 민노총 관계자들은 오늘 대책회의가 끝난 뒤 수감 중인 이석행 위원장을 찾아갔지만 총사퇴 여부는 결론을 내리지 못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성폭력 파문으로 해묵은 정파 갈등이 다시 불거지면서 민노총의 내홍은 당분간 계속될 전망입니다. CBS 뉴스 조규호입니다.
용산 참사를 수사하고 있는 서울중앙지검 수사본부는 용역업체 직원들이 사고가 난 남일당 건물에서 불을 피운 사실을 확인하고 사법처리 여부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검찰에 따르면 이들은 모두 세 차례 걸쳐 불을 피웠으며 한 번은 농성자들이 던진 화염병에 의해 불이 붙었고 한 번은 추위를 피하기 위해 불을 냈다면서 나머지 한 차례 불을 낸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검찰은 또 사제 경찰 방패를 들고 경찰 특공대의 뒤를 따르는 것처럼 보였던 사람들은 현장의 노점 상인들로 구성된 철거민들이 사용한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강호순 연쇄살인 사건을 수사하고 있는 수원지검 안산지청은 네 번째 희생자인 중국 동포 김모 여인의 시신 매장 위치를 확인하고 다음 주에 발굴 작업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검찰은 항공위성 사진을 비교 분석한 결과 골프장 내에 암매장된 위치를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검찰은 또 5차 범행 이후부터 22개월 동안의 범행 공백기에 추가 범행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서 신용카드 사용 내역과 휴대폰 통화 내역을 분석하고 있습니다. 박진 외교통상위원장의 국회 폭력 사태를 부른 한미 FTA 비준안 단독 상정에 대해서 유감을 표명했습니다. 박진 위원장은 오늘 상임위 전체 회의에서 예기치 않은 폭력 사태가 빚어졌다며 유감스럽게 생각한다고 밝히면서 그러나 정치인 개인이 아닌 상임위 차원의 입장 표명임을 강조했습니다. 이에 대해 야권은 입장 표명 방식이 부적절하다고 성토하면서 위원장직 사퇴를 강력히 촉구하면서 논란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합동참모본부는 소말리아 해역에서 우리 선박의 호송 임무를 수행할 함정으로 한국형 구축함인 문무대왕함을 파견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4,500톤급인 문무대왕함은 길이 150m, 전폭 17.4m로 최대 속도는 29노트에 달합니다. 문무대왕함의 파견 시기는 국회 동의안이 처리되면 3월 중순쯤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어서 주말에 볼만한 영화 두 편을 소개합니다. 600억 주식 전쟁 작전과 달콤 쌉싸름한 로맨스 키친을 소개합니다. 김윤주 아나운서입니다.
억울한 게 생기면 잠도 못 자는 성격의 강현수. 찌질한 인생 한 방에 갈아타기 위해 주식에 도전합니다. 도끼를 품고 수년의 독학으로 실력을 갖춘 프로개미가 된 현수. 마침내 작전주 하나를 추격해서 한 번에 수천만 원을 손에 쥡니다. 하지만 그가 건드린 것은 전직 조폭 출신 황종구가 작업 중인 작전주. 몰매를 맞으며 납치된 현수는 되려 능력을 인정받아 대한민국을 뒤흔들 600억 헤비급 작전에 엮이게 됩니다. 대박을 눈앞에 둔 시점, 작전 멤버들 간에 쫓고 쫓기는 또 다른 물밑 작전이 시작되는데요. 대한민국의 돈이 움직이는 지상 최대의 주식 작전이 시작됩니다.
근데 한 번도 귀찮은 내색 없이 먹고 있어.
누구나 사랑할 수밖에 없는 달콤한 악마 모래, 사랑 앞에 거침없이 돌진하는 남자 두레, 모든 여자들의 로망 상인. 두 남자와 한 여자가 한 키친을 공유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이 보여주는 달콤 쌉싸름한 로맨스가 지금부터 펼쳐집니다. 어렸을 때부터 늘 곁에 있던 상인과의 첫 번째 결혼기념일에 모래는 자신조차도 믿을 수 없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어렸을 때 형
두레는 운명처럼 만난 모래에게 눈이 멀고 한국에서의 첫 보금자리에서 놀랍게도 그녀를 다시 만납니다.
나 쳐다보는 거 이상하게
한편 상인은 잘 나가던 펀드 매니저를 그만두고 요리사의 꿈을 키우는데요. 상인에게는 언제나 환하게 웃어주는 모래가 곁에 있기 때문입니다.
누구를 사랑하지 않아서도 아니고
두 남자와 한 여자가 보여주는 시크릿 로맨스를 만나보시죠.
두 사람은.
CBS 뉴스 김윤주입니다.
일본 삿포로시의 눈축제가 시작됐습니다. 오는 11일까지 계속되는 눈축제에는 2만 명의 관람객들이 찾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는데요. 눈축제에서는 불에 타버린 우리나라 국보 1호 숭례문이 재현되기도 하고 이 삿포로시의 모습을 그동안의 역사를 한눈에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삿포로시의 눈축제가 열리고 있는 공원으로 한번 가봅니다. 일본 삿포로시의 눈축제가 시작됐습니다. 286개의 얼음 조각들이 전시되는 제60회 눈축제. 아이들이 좋아하는 캐릭터 미키와 미니마우스 등을 포함해 화재로 소실된 우리나라 국보 1호 숭례문도 눈조각으로 부활했습니다. 5톤 트럭 500대 분량의 눈으로 만든 숭례문은 실제 크기의 5분의 4 정도라고 하는데요. 삿포로시 눈축제는 오는 11일까지 계속됩니다.
복부와 흉부가 붙은 채 태어난 쌍둥이 형제는 분리수술을 받기 위해서 지난달 마다가스카르에서 가족과 함께 이곳 프랑스 병원을 찾았습니다. 6시간에 걸친 수술 끝에 8개월 된 쌍둥이 형제 아이마하가가와 아이마하라나를 분리하는 데 성공한 20명의 의료진들.
Sur le plan psychomoteur, ils paraissent tout à fait réveillés, en très bonne condition. Mais nous pensons quand même que ça doit être un choc pour eux deux d'être séparés après.
의료진들은 수술 후 아이들에게 약간의 쇼크가 있겠지만 모두 건강을 회복할 것으로 낙관하고 있습니다. 악랄한 생체 실험으로 수많은 유대인들의 목숨을 앗아가 죽음의 의사로 불렸던 아리베이크 하임이 이미 사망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지난 62년 독일 당국의 체포 움직임을 감지하고 행적을 감춘 하임. 이집트 카이로의 작은 호텔에서 숨어 지내던 하임이 지난 92년 78세의 나이로 사망한 것이 최근 확인됐습니다.
Er ist dann am Tag des Ende der Olympiade, am darauffolgenden Tag, am 10. August, frühmorgens ist er eingeschlafen.
하임은 유대인들을 상대로 마취 없이 신체 절단 수술을 하고 심장에 휘발유 등을 주입해 생존 시간을 측정하는 등 잔혹한 실험을 감행해 많은 유대인들의 목숨을 앗아갔습니다. 지금까지 박주연이었습니다.
날씨입니다. 내일 아침에도 안개가 끼겠지만 전국의 낮 기온은 10도 안팎까지 오르는 등 포근한 날씨는 주말 동안에 이어지겠습니다. 주일인 모레든 전국이 쾌청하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영하 4도에서 영상 6도, 낮 최고기온은 5도에서 14도가 되겠습니다. 서울의 현재 기온은 4.1도입니다. 이상으로 CBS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